Some people have written books, some have a great look that covers the magazines for kids who are seventeen. But I don't know what to do, staring into the blue sky and just waiting for a sign. Some, they are certain of what awaits them when it all ends, but I don't know what will happen to me. Will I be remembered in this century?
안녕하세요, 도담부부의 도담아빠예요. 오늘은 출산 가방을 한번 쌓아보려고 하는데, 저희 도담이가 이제 구 일만 있으면은 이제 세상에 나옵니다. 어떤 어떤 물품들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지 하나씩 살펴드리고, 혹시나 이제 저희보다 이제 육아 선배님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서 이제 부족하거나 아니면 필요 없을 것 같은 거 있으면은 이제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제 어떤 물건 준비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도담이 손싸개랑 모자, 양말, 배냇저고리예요. 모자는 혹시 딸꾹질하는 일 있을까봐 챙겼어요. 저는 도, 도담이 손수건 열 장 챙기라고 해서 열 장 챙겼는데 밤부베개 같은 경우는 비싼 거라서 세탁 맡겼다가 안 돌아오는 경우도 있다고 해서 일단 면으로 된 것만 열 장 챙겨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도담이 손싸개랑 겉싸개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 제왕절개를 하기 때문에 좀 땀 빼고 막 그, 좀 그래야 될까봐 이제 산모용 레깅스를 여름용이랑 겨울용 해서 총 네 개 일단 챙겨봤어요. 그리고 돌돌이 양말이랑 손목 보호대 챙겼고요. 그리고 산모가 이제 입을 수유 패드랑 하이를 준비했는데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 개씩 챙긴다고 하는데 저는 혹시 몰라서 여름이라 여, 여섯 개씩 챙겨봤어요, 일단은. 어, 요거는 도담이 이거 이제 신생아용 기저귀인데 혹시 필요할 수도 있을까봐 일단 요거 세 개 정도 챙겨봤거든요. 근데 쓸 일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혹시 몰라서 가져가 봅니다. 그리고 요거는 시크릿데이 입는 오버나이트인데요. 요 내돈내산이고요. 일단 입는, 입는 오버나이트가 편하다고 해서 또 제왕절개고 오로도 많이 나올까봐 해서 일단 요거 세 팩 정도 챙겼거든요. 그리고 양이 조금 오로가 적어질 거 대비해서 일단 롱으로 된 것도 생리대도 챙겨봤어요. 요거는 산모 패드 인데 저도 애를 처음 낳다 보니까 뭐뭐가 필요한지 몰라서 일단 있는 대로 다 싸거든요.
나중에 진짜 실제로 필요했던 것들만 정리해서 나중에 한번 영상 촬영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막 샘플로 받았던 만스 안심 팬티고, 그리고 애기 하기스 물티슈 휴대용으로 받았던 거랑, 그리고 온스톡에도 챙겼어요. 그리고 요거는 도담이 전용 물티슈고, 이거는 육아용품 세정 티슈. 그리고 닥터비데 많이들 필요하다고 해서 일단 요거 다섯 개 샀거든요. 일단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요거 조리원 가서 하려고 챙겼는데 일일 일 팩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열 개 챙겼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비판텐이랑 엄마랑 아기랑 뿌리는 소독제랑 도담이 혹시 몰라서 발라줄 거 퓨토로션이랑 제가 바를 거 튼살크림 샘플 받았던 거 챙겼고요. 그리고 병원이랑 조리원에서 따로 쓸 핸드 워시 준비했어요. 그리고 제가 바를 로션이랑 스킨, 그리고 스-, 발이 많이 붓는다고 해서 제왕절개 하고 나면, 그래서 이백칠십짜리 구름 슬리퍼 요새 유-, 유명하길래 이거 하나 준비해봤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맞겠죠? 그리고 산모 목욕용품이거든요. 웬만큼 뭐 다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저희는 저희 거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 거 따로 챙겼어요. 그리고 유두보호기랑 가슴팩이랑 카보크린 양배추 크림 따로 챙겼고요. 그리고 시가케어라고 해서 제왕절개한 산모들을 이제 흉터에 붙이는 건데 요거 일단 세 팩 준비해봤어요. 그리고 수유 패드 마더케이에서 이거 베이비페어 갔다가 샀던 거 좀 넉넉하게 챙겨봤고요. 그리고 모유 저장팩은 좀 여유 있게 많이 챙겼어요. 그리고 신랑이 이제 필요할까봐 일단 챙긴 건데 쓸 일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일단 가져가 볼게요, 종이컵. 그리고 텀블러 필요하다고 해서 가운데 빨대 꽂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남편 하나 저 하나 먹을 수 있는 거 텀블러 준비했어요. 그리고 일단 혹시 스트로 휘는 거 다이소에서 구매해서 왔고요. 그 여유 지퍼백 따로 챙겨봅니다. 그리고 막 컵 같은 거 뭐 씻고 할 때 딱히 없을 것 같아서 주방 세제랑 따로 챙겼어요, 저는. 그리고 혹시 메모할 일 있을까봐 <laughs> 유성펜 챙겼고요. 별걸 다 가져가. 그리고 저는 가서도 노트북을 가져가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보조 배터리 같은 거 혹시 몰라서 두 개 챙겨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 헬스할 때 진짜 빡세게 했던 복대인데 제왕절개한 산모들은 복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거 따로 챙겼어요. 그리고 병원에서는 빨래가 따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남편이 오박 육일 같이 있을 거라서 남편이랑 저랑 같이 쓸 수건 여섯 개 정도 따로 챙겨갑니다. 그리고 마스크 여유분 저는 한 열여섯 개 정도 챙겼어요. 매일매일 그냥 갈아주려고. 그래서 마스크는 여유 있게 챙겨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많이 챙겨가냐고 하시지만 저는 <laughs> 가서 노트북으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많이 챙겼어요, 콘센트를. 이렇게 일단은 챙긴다고 다 챙겼거든요. 근데 제 캐리어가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도 꽉 찼어요. 근데 실제로 가면 이거 다 안 쓰게 된다고는 하더라고요. 일단 처음이니까 모르니까 되는 대로 <laughs> 다 가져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출산이 정말 구 일밖에 안 남아가지고 제가 가진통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저는 말, 말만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남편이 요새 너무 고생하는데
<laughs> 아, 찍으면 얘기를 해줘야지. 준비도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일단 출산 가방 뭐 제왕절개, 여름에 제왕절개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저도 많이 알아보고 준비를 한 거긴 한데 솔직히 별건 없는 것 같아요. 준비하는데 돈은 많이 쓴 것 같은데 막상 싸고 보니 별로 없는? <laughs> 음, 요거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거나 아니면 빼야 될 거, 추가해야 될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안녕.
안녕 아니고요.
<laughs> 안녕 아니야?
<laughs> 제가, 제가 조리원에 있을 때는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가지고 아마 오늘 영상 올리고 바로 이제 다음 주 수요일에 제가 수술 들어가니까 그 전에 영상 하나 올리고 삼 주나 한 달 후에 이제 제왕절개 생생한 후기로 찾아뵙지 않을까.
언제 안녕해? 나 이렇게 계속 찍으면서 얘기하는 거야?
어, 맞아.
<laughs> 뭐야 이게?
립싱크해 빨리.
어?
립싱크 하라고.
그럼 이만 총총.
<laughs> 병원에 있을 때 제왕절개 후기를 영상으로 찍고 싶었는데 노트북에 프로를 깔았는데 안 먹혀.
그럼 내가 깔게. 내가 찍어서 올려볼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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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
아니야, 없어.
근데 왜 없어?
아니야, 없어. 그럼 다음 주 마-, 다음 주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그 전에 <laughs> 병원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무튼 그럼 안녕.
이만 총총.
안녕, 안녕. 인사해줘.
안녕.
음.
<laughs>